평소에는 가족을 아끼는 박종수 씨인데 나이 들면서 자신이 평생 모은 재산을 어떻게 물려줄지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돈만 나눠주는 것이 과연 진정한 유산일까요? 둘째 아들의 절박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형제 간 갈등이 생기자 박종수 씨는 자신이 가족 불화의 원인이 되었다는 깊은 죄책감을 느끼며 진정한 유산의 의미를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박종수 씨가 서재에서 가족 사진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육십칠 년을 살아오며 차곡차곡 모은 재산, 아파트 한 채와 상가 건물, 그리고 평생 모은 예금까지. 이제 그것을 어떻게 물려줄지 결정하려고 합니다. 이 재산을 어떻게 나눠줄까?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가족 사진 속 두 아들의 어린 시절 모습을 보며 박종수 씨는 한숨을 깊게 내쉽니다. 박종수 씨는 밤늦게까지 유언장을 작성합니다. 아파트 한 채, 상가 건물, 은행 예금까지 모든 재산을 세세하게 나누어 기록합니다. 민호에게는 아파트를, 민석이에게는 상가를, 예금은 반반씩 나눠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가지만 공평하게 나누려 할수록 마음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불편해집니다. 과연 이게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라며. 며칠 후 박종수 씨는 가족들을 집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큰아들 민호 내외, 그리고 둘째 민석이까지. 너희들 걱정하지 말라고 미리 정리해둔 게 있어. 유언장을 꺼내 보여주며 재산 분배 계획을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유언장 내용을 들은 가족들은 진지하고 차분한 반응을 보입니다. 큰아들 민호는 아버지 고맙습니다. 잘 관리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며느리도 아버님 뜻대로 하세요. 저희가 뭘 더 바라겠어요. 라며 정중하게 받아들입니다. 둘째 민석이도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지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말합니다. 이런 성숙한 반응에 박종수 씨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며칠 후 늦은 저녁 둘째 아들 민석이가 찾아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아버지, 제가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습니다. 민석이는 자신의 사업이 완전히 망하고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났다고 털어놓습니다. 작년부터 매출이 계속 떨어지더니 결국 문을 닫게 됐어요. 그동안 숨기고 있었는데. 박종수 씨는 아들의 초췌해진 얼굴을 보며 가슴이 아픕니다. 민석이는 절박한 표정으로 은행에서 받은 압류예고서를 보여줍니다. 손이 떨리며 서류를 펼치는 그의 모습에서 절망감이 느껴집니다. 아버지, 다음 달까지 오천만 원을 못 갚으면 집까지 빼앗길 수도 있어요. 아이들 학교도 옮겨야 하고. 목소리가 점점 작아집니다. 상가만으로는 당장 급한 불을 끄기 어려워요. 예금도 좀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박종수 씨는 아들의 절박한 처지를 처음 알게 되어 당황스러워합니다. 퇴근 후 뒤늦게 대화를 듣게 된 큰아들 민호가 크게 반발합니다. 아버지가 공정하게 나눠주신 건데 왜 더 달라고 해? 네가 사업 실패한 건 네 책임이잖아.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민석이도 지지 않고 맞받아칩니다. 형은 좋겠다. 안정적인 직장에 아파트까지. 나는 당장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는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 되냐? 아버지 앞에서. 형제 간 말다툼이 격해지고 목소리가 높아지자 박종수 씨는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야야, 그만해라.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날 밤 박종수 씨는 혼자 앉아 깊은 후회에 빠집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텅 빈 집안을 바라보며 한숨만 나옵니다. 내가 유산 이야기를 꺼내서 우애 좋던 아이들을 싸우게 만들었구나. 형제가 서로 다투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자신이 가족 불화의 원인이 되었다는 죄책감이 밀려옵니다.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려다가 오히려 집안을 망쳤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이런 반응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친구야, 그러지 마. 유산 때문에 아이들을 갈라놓게 하다니. 나도 그런 적이 있었어, 친구야. 삼십 년 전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형이랑 유산 문제로 다툰 적이 있었어. 그때 내가 얼마나 고집스럽고 이기적이었는지 몰라. 누가 더 받을 권리가 있나? 누가 아버지를 더 잘 모셨나? 그런 걸로 싸우다가 결국 남남이 되어버렸지. 우리 형은 원래 성격이 꼼꼼하고 원칙주의자였는데 아버지 유산 정리할 때도 법적으로 정확하게 나누자고 하더라고. 나는 형이 더 많이 받았으니까 나도 조금 더 달라고 우겼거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한심한 일이었어. 형이 오 년 전에 돌아가시고 나서야 형이 마지막에 남긴 편지를 받았어. 동생아, 내가 너무 고집을 부렸다. 돈보다 형제가 더 소중한 건데. 미안하다. 다시 만나 얼굴 보면 꼭 화해했으면 한다. 그 편지를 읽을 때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 왜냐면 영영 화해할 기회를 놓쳐버렸거든. 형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자존심 때문에 한 번도 찾아가지 않았어. 그리고 내 친구 중에 최철수라고 있었어. 그 친구도 아버지 유산 때문에 세 형제가 완전히 갈라져 버렸거든. 집 한 채 때문에 법정까지 갔다가 결국 팔아서 나눠 가졌는데 그 과정에서 막내는 아예 외국으로 이민 가버리고 둘째는 우울증까지 생겼어. 그 가족이 예전엔 명절 때마다 모여서 얼마나 화목했는데 말이야. 지금은 서로 연락도 안 해. 친구야, 그러지 마. 너도 나 같은 실수하지 마. 유산을 나누어 주려다가 오히려 가족을 갈라놓는 일 말이야. 돈보다 형제 간 우애가 훨씬 소중한 거야. 돈은 또 벌 수 있지만 한 번 깨진 가족 관계는 다시 되돌리기 어려워.
박종수 씨는 며칠 동안 식구들과 제대로 된 대화도 나누지 못합니다. 민호는 동생에게 실망한 채로 냉랭하게 지내고 아버지가 공정하게 정해주신 건데 왜 더 달라고 하냐며 불쾌감을 숨기지 않습니다. 민석이는 서운해하며 거의 찾아오지 않고 손자 지훈이도 왜 아빠랑 삼촌이 안 웃어요? 라고 묻습니다. 가족이 뿔뿔이 흩어진 것 같은 기분에 박종수 씨는 깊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식탁에 혼자 앉아 저녁을 먹으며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자책하게 됩니다.
다음 날 박종수 씨는 경로당을 찾았습니다. 평소 바둑을 두던 친구들에게 털어놓습니다. 내가 유산 때문에 아이들을 갈라놓았어. 일찍 유산을 나눠주려다가 도리어 큰 분란이 생겨버렸어. 박 사장, 그런 일은 어느 집에나 있어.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다시 아이들을 다독여야지. 가족이 제일 소중한 거 아니야? 친구들도 비슷한 경험들을 이야기하며 위로해줍니다. 우리 때는 형제가 많아서 더 복잡했지. 그래도 끝까지 가족이야. 친구들의 조언에 박종수 씨는 용기를 얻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박종수 씨는 깊은 반성에 빠집니다. 서재에 앉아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내가 돈을 나눠주는 것보다 가족이 화목하게 지내는 게 더 중요한 건데. 민석이가 어려우면 형제끼리 도와주는 게 맞는 거 아닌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진짜 유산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봅니다. 내가 너무 성급했나? 아이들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나? 자책하는 마음이 듭니다. 박종수 씨는 용기를 내어 민석이를 따로 만났습니다. 근처 조용한 카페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마주 앉습니다. 민석아, 아버지가 너 힘든 거 몰랐어. 왜 진작 말하지 않았니? 박종수 씨는 진심으로 묻습니다. 카페 창가 자리에서 오랜만에 둘만의 조용한 대화 시간을 갖습니다. 민석이가 눈물을 글썽이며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커피잔을 만지작거리며 고개를 숙인 채 말합니다. 아버지, 사실 저는 자존심 때문에 말 못했어요. 형은 항상 모범생이었는데 저만 실패자 같았어. 가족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특히 아버지와 제 아이들한테 부끄러운 아빠가 되고 싶지 않았고요. 박종수 씨는 아들의 진솔한 고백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민석아, 내가 아빠 아들인데 뭐가 창피해. 어려울 때 가족한테 의지하는 게 당연한 거지. 집으로 돌아온 박종수 씨에게 손자 지훈이가 다가옵니다. 할아버지 옆에 살금살금 다가와 작은 손으로 할아버지 팔을 잡습니다. 할아버지, 요즘 왜 슬퍼 보여요? 아빠랑 삼촌이 안 만나는 것 같아서 저도 슬퍼요. 우리 가족이 다시 웃었으면 좋겠어요. 아이의 순수한 걱정에 박종수 씨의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여덟 살 아이도 가족의 분위기를 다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박종수 씨는 지훈이를 무릎에 앉히고 말합니다. 지훈아, 할아버지가 잘못했나 봐. 지훈이는 할아버지를 올려다보며 순수한 표정으로 말합니다. 할아버지, 저는 할아버지가 돈 없어도 좋아요. 아빠랑 삼촌이랑 다 같이 있는 게 더 좋아요. 돈보다 가족이 더 소중하다고 엄마가 그랬어요. 그 순간 박종수 씨는 진짜 가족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손자를 끌어안으며 눈물이 핑 돕니다. 맞다, 지훈아. 할아버지가 깨달았어. 그때 알았어, 친구야. 진짜 유산이 뭔지 말이야. 박종수 씨는 용기를 내어 온 가족을 불러 모았습니다.
내가 유산 때문에 너희들을 싸우게 만들어서 미안하다. 돈보다 형제가 더 소중한 건데 내가 그걸 놓쳤어. 아버지가 세심하게 살펴보지 못했던 게 너무 미안하구나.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야, 친구야. 가족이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는 마음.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함께 극복하는 지혜. 그런 게 진짜 물려줄 가치가 있는 거야. 내가 평생 일해서 모은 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가족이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마음이야. 그런 마음이 있으면 돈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고, 그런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외로운 거야. 박종수 씨의 진심 어린 사과에 민호가 먼저 입을 엽니다. 아버지, 제가 동생 사정을 너무 모르고 경솔하게 행동했어요. 그리고 민석이를 향해 말합니다. 민석아, 형이 도와줄게. 당장 급한 빚부터 해결하자. 우리가 형제잖아. 민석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형, 미안해. 내가 너무 급한 마음에 그랬어 라고 말합니다. 형제가 서로 손을 잡으며 화해하는 모습에 박종수 씨는 안도의 눈물을 흘립니다. 며느리도 이제야 진짜 가족으로 돌아왔네요라며 미소를 짓습니다. 박종수 씨는 손자와 시간을 보내며 말합니다. 지훈아, 할아버지가 아빠와 삼촌에게 정말 물려주고 싶었던 건 돈이 아니야. 가족을 사랑하는 방법, 어려운 일이 있어도 서로 도와주는 마음, 그런 것들이야. 지훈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할아버지, 그럼 저도 나중에 동생이 생기면 동생에게 잘해줄게요 라고 말합니다. 할아버지의 말을 마음에 새기는 손자의 모습에 박종수 씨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래, 그게 진짜 할아버지가 바라는 거야. 이제 박종수 씨네는 다시 화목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민호는 동생의 사업 재기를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민석이는 형과 아버지께 진심으로 사과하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합니다. 이번엔 정말 제대로 해볼게요. 가족들한테 더 이상 걱정 끼치지 않을게요. 저녁 식사 시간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 이야기꽃을 피우는 모습은 예전보다 더 따뜻해 보입니다. 돈 때문에 생긴 갈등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배려하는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박종수 씨는 아내와 함께 가족 묘지를 찾아갑니다. 조용한 묘지를 걸으며 두 사람은 대화를 나눕니다. 여보, 앞으로도 아이들에게 더 좋은 기억만 남겨주도록 노력해야겠어. 재산보다 더 소중한 걸 물려줘야지. 아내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맞아요. 우리가 화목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최고의 유산이겠어요. 아내의 손을 잡으며 박종수 씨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제 알겠어, 친구야. 진짜 유산이 뭔지 말이야. 돈으로 나눠주려던 유산보다 훨씬 소중한 걸 우리 가족이 다시 얻었어. 서로 이해하고 도와주는 마음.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함께 헤쳐나가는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을 향한 변하지 않는 사랑. 손자 지훈이가 그러더라고. 할아버지, 돈보다 가족이 더 소중해요. 여덟 살 아이가 어른들보다 더 중요한 걸 알고 있었어. 이제 민호와 민석이도 진짜 형제가 됐어. 돈 때문에 다투는 형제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형제 말이야. 내가 평생 모은 재산보다 우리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된 이 순간이 훨씬 더 값진 유산이야. 이런 가족의 사랑과 화목이야말로 대대손손 이어갈 진짜 보물이지. 고마워, 친구야. 덕분에 정말 소중한 걸 깨달았어.
다음 편 예고 에피소드 열하나 음주. 한 잔 정도야 뭐가 어때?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더욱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어른의 품위를 지키는 이야기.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